본부 주최 북침 전쟁 연습 중단, 미군기지 철거, 미군 철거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집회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모든 분들을 기리며 묵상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상. 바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온 세계의 이목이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는 베트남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하지 않고서는 코리아 반도의 영구적이고 공고한 평화와 우리 민중의 존엄은 결코 보장될 수 없습니다. 트럼프는 조건 없이 국가평화체제를 수립하고 이 땅에서 즉각 미군을 철거해야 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름만 바꾼 키리졸브 독수리 북침 전쟁 연습 영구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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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통일의 걸림돌 미군 즉각 철거하라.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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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미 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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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자주, 민족 대단결로 평화, 번영, 통일의 새 시대를 개척하자. 개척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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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으로 평화협정운동본부 반민실천단 윤영일 부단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이 나라, 이 땅, 이 강토 위에 우리 민족은 지난 수천 년, 수만 년을 살아왔습니다. 이 땅을 가꾸고 건설하면서 또한 지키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땅, 이 강토 위에 모든 것, 그것의 주인은 바로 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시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 이 땅, 이 강토 위에 주인이라고 하는 이상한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게 바로 미국입니다. 1945년 9월 8일 맥아더는 인천에 상륙하고 9월 9일 맥아더는 호구령 제1호를 발표하면서 거기에 분명히 미군은 이 남쪽 38선 이남을 점령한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점령군 사령관인 맥아더의 명령에 무조건 복종해야 한다고 분명히 그 호국령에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트럼프는 바로 지난해 우리한테 그것을 다시 한번 되새겨 주었습니다. 즉, 대한민국은 미국의 승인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말은 결국 74년 전 1945년 9월 8일부터 미군이 이 땅을 점령한 다음 이 나라를 식민지로 삼고 지금까지 이 나라의 땅은 미국의 식민지임을 공공연히 선포한 것입니다. 어찌 통탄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까? 이 땅, 이 강토는 우리들의 조상님들이 살아왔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 우리의 후대들이 또한 살아갈 소중한 땅입니다. 그러면 이 땅은 바로 우리가 주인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주인 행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주인이 되냐? 그건 바로 이 땅에서 주인 행사를 하고 있는 바로 미국을 추방하고 미국의 모든 압제에 대해서 우리들이 스스로 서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베트남에서는 조미 정상회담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는 미국을 물리칠 수 없지만 바로 우리의 형제자매인 북녘에 있는 우리의 동포들이 바로 그 강위력 같다는 미국을 철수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가만히 누워서 가만히 앉아서 저절로 와갖고 우리가 미군이 철수하는 것을 지켜봐야 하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떨쳐 일어나 미국을 이 땅에서 내몰고 미국을 이 땅에서 철거시키고 그리고 와서 이 나라가 바로 자주국으로 우뚝 설 수 있게끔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합니다. 우리 간곡히 또 열렬히 와서 호소합니다. 다 같이 힘을 합쳐 우리 미국을 이 땅에서 철거하고 자주독립국가로 우뚝 선 다음 남과 북이 통일의 한 길로 가기를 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자주통일의 그날까지 다 같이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평화통일의 걸림돌, 미군 즉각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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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미군 기지와 미군 즉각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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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청년당원의 발언 듣겠습니다.
역사적인 시대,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 베트남 하노이에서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전 세계가 베트남에서 열리는 이 세기의 담판에 또 한 번 주목하고 있습니다. 북과 미가 열리는 이 두 번째 정상회담은 결코 우연히 자연스럽게 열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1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북과 미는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고 나아가 전 세계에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 전제가 될 만한 합의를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정작 회담이 끝나고 싱가포르 선언이 발표된 이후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합의의 내용은 북으로부터 미군의 유해가 송환된 것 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합의가 이루어진들 그 합의가 이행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이후 북과 미는 또 한 번의 군사적 긴장 상태와 고착 국면을 6개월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9년 다시금 베트남에서 두 정상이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었겠습니까? 미국은 단 한순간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동북아시아에서의 군사적 패권을 놓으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미국은 어떻게 해서라도 이 땅에서 주둔하고 있는 주한미군의 철거를 막으려고 할 것이고, 나아가 코리아반도에 미치고 있는 자신들의 영향력을 줄이지 않기 위해 최대의 발악을 할 것입니다. 그런 미국과 트럼프 정부를 협상탁에 끌어다 앉힌 것은 바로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핵무력의 완성의 힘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이 반쪽이 기어이 완성해낸 그 핵무력의 힘으로 결국 트럼프 정부는 전쟁 미치광이 제국주의의 속성에도 불구하고 우리 민족과 평화를 이야기하는 협상탁에 앉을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방심할 수 없습니다. 미국은 한쪽에서는 평화를 이야기하고 북미 정상회담을 이야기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3월에 예정되어 있는 키리졸브 독수리 합동군사연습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북 제재를 이야기하고 있는 함대 블루리지가 부산에 입항했고 미군의 증원병력이 계속해서 이 땅 코리아 반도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평화를 이야기하고 한쪽으로는 협상 당사자와의 전쟁 연습을 멈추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미군과 미 정부의 실체입니다. 역사적인 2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 땅 코리아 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는 한쪽으로는 평화를 이야기하며 한쪽으로는 전쟁을 이야기하는 이 양면적인 미국 정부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고 행동해야 하겠습니까? 평화는 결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떠한 제국주의 국가도 자신들의 패권을 스스로 손에서 놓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북미 정상회담의 결과가 어떻든 반드시 이 합의의 내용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한 이 땅에 주둔하면서 계속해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트럼프와 트럼프가 주둔 비용을 계속해서 늘려가며 결코 철거할 뜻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주한미군이 다시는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모두가 한 사람같이 떨쳐나서 주한미군의 철거를 위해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북미 정상회담을 통한 북미 평화협정과 나아가 동북아 타자 간의 평화협정은 이미 대세이며 거스를 수 없는 역사의 흐름 속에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가 실제로 이 땅에 구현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냥 그 협상이 이루어지도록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협상이 결과가 실제로 구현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장애를 조성하고 있는 주한미군의 철거를 통해 진정한 이 땅의 평화와 번영의 통일의 새 시대를 안아오도록 끝까지 투쟁해서 새 세상을 열어와야 할 것입니다. 그 길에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와 민중민주당은 한 팀의 하나의 두 팀도 없이 끝까지 싸워나가 반드시 승리를 쟁취할 것입니다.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북미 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네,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반트럼프 반미 반전 특별위원회 차은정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승리에 대한 확신은 과학입니다. 우리 민족 대 미제와의 대결에서 우리 민족의 힘은 강대해졌고 앞으로도 더욱 강대해질 것이며 제국주의 미국의 마지막 발악은 그 숨통이 끊어질 날이 머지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평화와 안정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평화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해서는 균형 있고 공고한 다자체제가 필요합니다. 2차 북미 정상회담에서는 코리아 반도의 평화체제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와 합의가 있을 것이며 북미 평화체제가 수립될 것입니다. 코리아 반도의 평화체제는 북미 평화체제 구축이 필수이며 북미 평화체제는 동북아 다자평화체제의 전제입니다. 북미 평화체제에 어떤 내용이 담기겠습니까? 북미 평화체제에는 북미 수교와 미군 철거의 내용을 담을 수밖에 없습니다. 북미 간 새로운 관계는 평화적 관계이며 불가침 관계입니다. 해마다 코리아반도에서 벌어지는 대규모 미남 합동 군사연습, 곳곳에 설치된 미군 기지와 미군의 주둔은 코리아반도의 평화와 상충됩니다. 미군 철거는 코리아반도의 평화이자 안정을 위한 선결 과제입니다. 평화와 안정은 바로 미군 철거이며 미군 철거만이 북미 평화체제를 실현하고 나아가 동북아의 평화체제를 위한 길입니다. 코리아반도의 평화는 동북아의 새로운 평화적 발전을 가져올 것입니다. 민중민주당은 이 자리에서 2달 전 올해를 미군 철거 원년으로 선포하고 미 대사관 앞에서 그리고 평택 캠프 험프리스 앞에서 힘차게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역사적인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는 날 우리는 또 한 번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갖고 이 자리에서 모든 미군기지 철거와 미군 철거를 외치고 있습니다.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는 북미 평화협정 체결과 모든 미군 기지 철거를 외치며 8차 반미 대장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는 평택 캠프 험프리스 기지 앞에서 8차 반미 대장정 선포식을 갖고 광주, 부산, 대구, 그리고 공주, 세종, 청주를 거쳐 전주에서, 서울에서, 강원도 양구와 춘천에서, 인천에서 힘차게 미군 철거를 외쳤습니다. 우리는 전국 선의투쟁을 진행하며 미군 기지가 있는 곳은 민중의 생존과 발전이 심대하게 침해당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미군의 군사연습으로 소음과 공해 등에 시달리는 주민들이 있었습니다. 미군의 문화, 아메리카 타운의 유흥문화는 각종 미군 범죄를 유발시키고 환경오염 등 우리 땅, 우리 문화를 망치는 미군, 그 미군으로 인한 주민 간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 미군 기지가 있는 곳에서는 민중의 자주적 투쟁이 있었습니다. 스스로 운명을 개척하려는 우리 민중의 정의로운 투쟁은 올해를 기어이 미군 철거 원년으로 만들었습니다. 평화와 번영, 통일의 새로운 시대, 이 시대는 코리아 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민중의 자주적 요구는 평화와 안정을 앞당길 것이며 그 길에 언제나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에 의거하여 힘차게 싸우는 민중민주당이 그리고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힘차게 투쟁하는 우리 민중민주당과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가 앞장서서 기어이 땅에서 미군을 몰아내고 자주민주 통일의 새로운 세상을 실현할 것입니다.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북미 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다음으로 성명서 낭독 있겠습니다.
트럼프는 조건 없이 북과 평화체제를 수립하고 이 땅에서 즉각 미군을 철거하라. 김정은 위원장이 60시간에 걸친 열차 여정 끝에 하노이에 도착하며 온 세계 이목이 2차 북미 정상회담에 집중되고 있다. 회담은 반세기가 넘게 진행된 북미 간의 적대적 관계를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전환점이자 세계사적인 사건이다. 이미 6.12 북미 공동성명을 통해 새로운 북미 관계 수립과 코리아 반도의 영구적이며 공고한 평화체제 구축을 합의한 북미는 2차 정상회담을 계기로 6.12 성명 이행에 대한 구체적 방도를 결정할 예정이다. 특히 미군 철거를 실질적으로 합의해 되돌릴 수 없는 평화와 안정의 흐름을 만들어야 한다. 미 대통령 트럼프는 북이 신년사를 통해 경고했고 서한으로 재확인된 새로운 길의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 트럼프는 평화 안정과 전쟁 파괴의 양자택일의 기로에 놓여 있다. 스톡홀름 실무회담과 평양 실무회담 등의 긍정적인 흐름도 있지만 키리졸브 독수리 북침 전쟁 연습 준비와 대북 제재를 위한 미 해군 7함대 지휘함 블루리지 입항 등 트럼프 정부가 대북 적대시 정책을 고집해온 점은 이번 회담 결과를 마냥 낙관할 수 없게 한다. 1차 북미 정상회담 후 6개월 교착 국면 끝에 마련된 이번 기회마저 놓친다면 북은 불가피하게 새로운 길을 선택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3월부터 재개될 키리졸브 독수리 북침 전쟁 연습 때 북의 핵시험, 미사일 시험들도 재개될 것이고 이미 외교적 해법이 실패한 뒤라 그 위기 고조는 상상 이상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트럼프 정부는 이번 회담을 평화적 해결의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1973년 1월 미국과 북베트남 등과의 파리 평화조약 체결 때처럼 미국은 이번 북미 정상회담에서 북과 평화체제를 수립하고 미군 철거에 용단을 내려야 한다. 평화체제가 코리아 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목적으로 한다면 전쟁과 파괴의 근본 원인인 미군의 철거는 필수적 사항이다. 74년 전 남을 군사적으로 강점한 미군은 코리아 반도를 분열시키고 전쟁을 통해 남북 각각 250만 명씩 500만 명이 목숨을 잃었다. 북이 1990년대 총포성 없는 전쟁인 고난의 행군의 여파로 200만 명이 세상을 떠난 사실도 있다.
무엇보다 매해 전개되는 북침 전쟁 연습으로 인해 우리 민족은 항시적인 전쟁 위기에 시달려야 했고 생화학 무기 실험과 미군 범죄, 미군 주둔비 등으로 인해 우리 민중의 생명과 인권, 생존권은 끊임없이 위협을 당해야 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하지 않는다면 코리아 반도의 영구적이고 공고한 평화와 우리 민중의 존엄은 결코 보장될 수 없다. 트럼프 정부는 북미 평화체제와 동북아 다자 평화체제 수립으로 코리아 반도와 동북아의 영구적이며 공고한 평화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시대적 과제임을 알고 하루빨리 실행에 옮겨야 한다. 2000년 10.12 북미 공동성명과 동북아 6개국의 2005년 9.19 공동성명을 통해 이미 북미 공동성명이 동북아 다자평화체제의 전제임을 입증했다. 당시 미 부시 정부가 10.12 북미 공동성명을 깨고 북을 악의 축으로 규정하며 북미 대결전의 전쟁 위기를 고조시켰기 때문에 9.19 공동성명이 사문화됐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번에 2차 북미 정상회담이 북미 평화체제 수립과 그에 기초해 동북아 다자 평화체제로 나아가는 마지막 기회임을 트럼프 정부는 명심해야 한다. 이미 탄핵 등 정치 위기가 심각한 트럼프 정부에게는 그 위기 극복의 유일한 기회이기도 하다. 우리는 만약 트럼프 정부가 또다시 전쟁의 길로 나아간다면 우리 민중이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우리 민중은 이번 회담 결과를 예리하게 주시하고 있다. 2019년 2월 27일 서울 미대사관 앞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
다음으로 반미 반전가 부르겠습니다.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북미 평화협정 체결하라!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름만 바꾼 키리졸브 독수리 북침 전쟁 연습 영구 중단하라! 북미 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마지막으로 비전향 장기수 안학섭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집회 마치고 행진 이어가겠습니다.